일용할 영적 양식 8. 시편 5편.
오늘의 말씀은 시편 5장 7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시편 5장 7절부터 12절까지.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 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위는 저번 시편 5편 해설의 나머지 구절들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과 70인역 성경을 참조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의 풍성한 자비로 당신의 집에 들어갈 것이고 당신을 두려워함으로 당신의 거룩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할 것입니다. 악인들은 죄악과 멸망의 길로 갈 것이나 다윗과 의인들은 의의 길로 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에게 자비를 베푸시기를 뜻하시지만 악인들은 회개하지 아니하고 죄에 머무를 것이기에 하나님을 대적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하여 하나님의 집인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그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할 것입니다.
다윗 당시에는 성전이 없었고 성소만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성전은 그 성소 안의 지성소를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가리킬 것입니다. 성소는 제사장들만이 들어갈 수 있었으나 다윗은 제사장이 아니었어도 하나님의 풍성한 자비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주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당신의 의로 나를 인도하소서. 당신의 길을 내 앞에서 곧게 하옵소서. 다윗이 말하여 뜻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이 나를 죄짓게 하려 함으로 그들 가운데서 당신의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소서. 그리하여 내 앞에서 당신이 주신 나의 길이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않아 방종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아 곧게 하여 주소서 하였습니다. 그들의 입에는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은 헛됩니다. 악인들은 거짓을 사랑하고 진리를 미워하기 때문에 그들의 입에는 진리가 없고 그들의 마음은 영혼을 사랑함이 없어 헛되고 부패하다고 다윗이 하나님께 고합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들의 혀들로 그들은 속였습니다. 위의 의미는 그들의 목구멍에서는 죽음의 죄악소리와 말이 나오고 그들의 혀는 타인을 속여 착취하기에 바쁩니다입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심판하소서. 위의 뜻은 하나님이여, 그들이 죄악을 사랑하고 의를 미워하니 당신은 그들을 정죄하고 심판해 주소서. 그것은 당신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입니다. 악인들은 거짓과 악을 사랑하는 구원 불가능한 자들이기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저주합니다. 그들의 악한 모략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넘어지게 하소서. 악인들의 죄악은 악인들 자신들에게로 부메랑하여 돌아갈 것입니다.
그들의 불경건의 충만함에 따라 그들을 쫓아내실 것은 그들이 당신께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주여. 주여, 그들이 당신께 반란을 일으켜 당신의 보좌를 탐하니 그들의 크고 많은 불경건에 따라 그들을 쫓아내십시오 하고 다윗이 말한 것은 그는 하나님께 속하고 그들은 악마에게 속한 것을 다윗이 성령을 통하여 확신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소망을 두는 모든 자들을 기뻐하게 하소서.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을 소망하는 모든 자들을 기쁘게 하여 죄악을 이겨 승리하게 해달라고 다윗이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영원토록 그들은 기뻐할 것이고 그들 가운데서 당신은 거하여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다스리심과 나라가 하나님을 소망하는 모든 자에게 기쁨과 함께 영원히 임할 것이라고 다윗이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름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이 당신 안에서 자랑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축복을 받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자랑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당신은 의인을 축복할 것이기 때문에 주여, 선의의 병기같이 당신이 우리에게 면류관을 씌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시기에 죄인을 심판하고 의인을 구원하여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믿어 악마를 이길 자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씌우실 것입니다. 씌우셨다고 과거로 되어 있는 것은 그 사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강조하는 히브리어 문법을 따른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고 선하시고 의로우시기에 악인은 결국 심판과 벌을 받을 것이나 의인은 결국 구원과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 이루어질 종말 때까지 의인은 믿음으로 계속해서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악인은 가능하다면 회개에 이르도록 마음 중심의 변화를 입어야 할 것입니다. 죄인들 사이에서 의인이 받을 하나님의 의의 상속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창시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음번에는 시편 6편을 해설하겠습니다. 샬롬.